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채널, 한국정치TV입니다. 통일교로부터 금품을 수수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이 12월 11일 장관직에서 물러나겠다 면서 사퇴의 뜻을 밝혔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졌을 때 미국 출장 중이던 전재수 장관은 이날 오전 급히 귀국해 인천공항에서 취재진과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재수 장관은 장관직을 내려놓고 당당하게 응하는 것이 공직자로서 해야 할 처신이라면서 사퇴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이날 전재수 장관은 취재진에게 자신에 대한 통일교 금품 수수 의혹에 대해 저와 관련된 황당하지만 전혀 근거 없는 논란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해수부가 또는 이재명 정부가 흔들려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허위 사실에 근거한 것이지만 흔들림 없이 일할 수 있도록 제가 해수부 장관직을 내려놓는 것이 온당하지 않을까 생각한다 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전재수 장관은 장관직을 내려놓는 것이 혐의를 인정하는 소지가 있을까 봐 고민했다 면서 전혀 그렇지 않다 고 주장했습니다. 또 전재수 장관은 자신에 대한 의혹이 전혀 사실무근이라면서 불법적인 금품 수수는 단언코 없었다 고 다시 한번 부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추후 수사 형태이든 아니면 제가 여러 가지 것들 종합해서 국민들께 말씀드리거나 기자간담회 통해 밝혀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전재수 장관은 일부 내용에 대해서는 민형사상으로 책임을 물을 예정이라는 뜻도 밝혔습니다. 전재수 장관은 구체적으로 허위 사실 유포와 명예훼손 등과 관련해 검토하고 있다고 추가로 설명했습니다. 이에 앞서 김건희 특검팀은 지난 8월에 통일교 측 고위 인사였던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을 특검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윤영호 전 본부장으로부터 2018년에서 2020년 즈음 전재수 의원에게 현금 약 4천만 원과 명품 시계 2개를 통일교 측이 전달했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윤영호 전 본부장은 통일교가 국민의힘 의원들뿐만 아니라 민주당 의원들도 지원했다는 취지의 진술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